나 김누리. 오늘도 나는 카페에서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다. 절대 엄마 눈치가 보여서 그런 건 아니고.
일할 데가 없구나. 일할 데가 없어. 세상이 인재를 몰라보네. 아니, 근데 얘는 왜 안 와? 와, 뭐 이런 게 다 있어? 아니, 이런 애도 취업을 다 하는데 나는 도대체 왜 취업이 안 되는 거야? 어? 내가 어디가 어때서? 이게 뭐야?